flex 이공이오 이육 FK1 리그 삼 라운드 오늘 경기 엘비에프에스가 승리를 거둬가면서 오 대 일의 스코어 또 한 번의 대승을 거둬냈습니다. 자, 오늘 그 경기 가운데 수훈 선수인 유경동 선수를 만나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고요. 먼저 승리 소감부터 여쭤보겠습니다.
어, 일단은 저번 경기 이후에 또 전화 회복이 좀 필요했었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어서 또 기쁩니다.
네. 네, 지난 경기 이후에 팀원들끼리 좀 어떤 얘기들을 주고받았을까요?
어, 어, 팀원들하고 일단은 뭐, 어, 분위기 자체를 처지지 말고 어, 워낙 또 엘비에 있는 선수들이 실력이 좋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을 또, 또 갖고 있고 또 더 열심히 뛰어서 또 좋은 결과 가져오자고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유경동 선수가 지금 직전까지 워낙 열심히 경기를 뛰어서 좀 숨이 차신 것 같은데 한번 심호흡을 한번 <laughs> 해주시고, 네.
아, 네.
아, 제가 좀 말을 이끌어가 보면 전반전에 이 대 영의 스코어에서 유경동 선수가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또 하나의 추가골 터뜨리면서 삼 대 영이 됐었거든요.
네네.
예, 전반전 이후에 어떤 얘기들이 좀 오고 갔고 유경동 선수가 또 후반전에 좀 각오했던 바가 어떤 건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어, 뭐, 어, 경기장에 항상 들어갔을 때, 뭐, 최선을 다해야 되고 또 선수의 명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네. 네, 오늘 수비 과정에서 또 몸을 날리며 태클로 했던 장면들이 좀 인상적으로 남아있는데 오늘 경기 본인이 봤을 때 좀 어떤 느낌일까요? 본인의 플레이가요.
어, 일단은 뭐 경기장에서 어느 위치에 가든 뭐 몸을 날려서라도 뭐 골키퍼한테 공이 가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 게 뭐 선수의 명분이, 아, 선수의 또 부분이기 때문에 뭐 또 그런 부분 때문에 또 몸을 깔고 또, 또 받고 또 <laughs> 몸싸움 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음, 네. 네.
네.
어, 멋진 모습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이 경기 엘비에프에스가 서울 은평과의 경기가 다음에 남아 있습니다. 사 라운드에 좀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이번 리그에 일단은 일 패가 있기 때문에 뭐 집중력 잃지 않고 또 남은 열세 게임 어, 또 잘 마무리, 아, 또 다음 은평 게임에 또 집중력 잃지 않고 또 연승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자, 마지막 질문으로요. 오늘 혹시 가족분들이 오셨을까요? 경기장에?
어, 아니요, 오지는 않았습니다.
아, 그러면 함께 보고 계실 가족분들에게도 동료들에게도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
어, 뭐 동료들, 뭐 엘비에 있는 모든 분들, 단장님, 뭐 저희 부모님, 또 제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또 감사하는 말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제가 또 십자인대로 또 수술 이후에 또 오랜 시간 또, 어, 또 경기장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또 제 옆에서 항상 지켜주고 또 좋은 얘기를 해줬던 것 같아서 네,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한테 또 감사하던 말 해주고 싶습니다.
어, 그러게요, 진짜. 음. 어, 지금 완쾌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좀 부담이 컸었죠, 그동안.
아, 네.
네, 오늘 경기력만큼은 정말 멋진 플레이였고요. 축하드리면서 다음 경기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